안녕하세요. 차원용입니다. 이번 주제는 빛과 생명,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입니다. 빛과 생명, 빛의 근원이 무엇인지 생명의 근원이 무엇인지 아직 과학적으로 완벽하게 밝혀지지는 않았지만 아인슈타인의 유명한 물질과 에너지의 등가 방정식인 에너지 이퀄 엠씨 스퀘어의 논문이 천구백오 년 발표된 이래 이천 년도 들어 빛과 생명의 근원이 무엇인지 많은 과학자들이 도전하고 있습니다. 이에 도전하는 아이 즉 생명을 만드는 방법, 빛으로 자극하는 광유전학과 광유전 자극 기술, 빛에서 물질을, 물질에서 빛을 생성하다, 우주에서 레이저로 지구에 동영상을 쏘다를 살펴보고 끝으로 에스에프 영화의 선한 존재이든 악한 존재이든 등장하는 장면을 보면 모두가 하늘에서 빛으로 이 땅에 오죠. 우리에게 상상력을 불러일으키지만 이러한 장면은 아직 과학적으로 밝혀지지도 않았고 근거 즉 참고문헌도 없습니다. 그러나 역사적으로 볼 때 문헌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바이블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육 절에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를 소개할 빛과 생명으로 이해해 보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열세 번째 마지막 소개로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를 살펴보겠습니다. 에스에프 영화의 선한 존재이든 악한 존재이든 등장하는 장면을 보면 모두가 하늘에서 빛으로 이 땅에 오죠. 우리에게 상상력을 불러일으키지만 이러한 장면은 아직 과학적으로 밝혀지도 않았고 근거 즉 참고문헌도 없습니다.
그러나 역사적으로 볼 때 문헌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바이블입니다. 동정녀 마리아께서 예수님을 성령으로 잉태하셨다는 사도신경과 마태복음을 한번 읽어보시지요. 이때 성령이란 바로 빛과 생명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육 절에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I have come into the world as a light를 앞에서 소개한 빛과 생명으로 한번 상상해 보시고 이해해 보시지요. 자, 이것으로서 빛과 생명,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